입센 언니 오빠의 로맨스 참견 토크쇼.
연애 참견.
저에게 그는 가끔 하트 이모티콘까지 보내줬거든요. 산책하며 둘이 손을 잡기도 했대요. 같이 스터디를 했던 다른 여자분. 최근에 둘이 연애를 시작했다고 하는 거 있죠.
우리는 뭐 그냥 뭐 썸 타다 잘 안 된 거지 뭐. 아, 이거 연기하면서 내 뺨을 때리고 싶다.
어, 가슴 아프네요.
절대.
다음 사연은 뭔가요?
안녕하세요. 삼 년째 솔로인 스물다섯 여자입니다. 전 북한에서는 <laughs> 네, 여자예요.
여자예요?
전 북한에서는 그래도 연애를 잘하는 편이었는데 남한에 온 뒤로 갑자기 연애 바보가 되었어요.
아, 또 있네, 연애 바보가.
사실 평소 예쁘다는 말도 꽤 듣는 편인데 대체 왜 남자친구가 안 생기는 걸까요? 이유 좀 알려주세요.
근데 사실 남자들은 예쁘면 다 해결된다면서.
그죠. 남남북녀란 말이 있잖아요. 솔직히 저희는.
약간 너무 들뜬 것 같은데, 좀 아까 보니까.
그지 않아요?
<laughs> 유리 씨, 유리 씨. <laughs> 보고 계시죠?
통일이어서 오라.
<laughs> 아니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죠, 이분?
하, 이분, 근데 이분의 사연을 자체적으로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정보가 없어.
근데 이분이 특별히 이렇게 사연을 짧게 보낸 이유가 있어요.
네. 음.
저희한테 전화 연결을 요청했어요.
아, 그렇구만.
네, 통화를 눌러주세요.
잠깐만, 이분 성함이 그때 우리 그 뷰티 유튜버 엄청 미인이신데? 그분 맞으시죠?
우와.
네, 여보세요.
네, 나라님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저희 혹시 그거 보셨어요? 메이크업 하는 거?
아, 봤죠. 급 실망이었어요, 솔직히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저 깜짝 놀랐어요.
아, 참.
갈매기 눈썹이 어디 진짜 바다로 날아가는 줄 알았어요.
아, 나로 날아간.
아니, 근데 이렇게 매력적인 분이 연애에 그 문제가 있을 줄은 몰랐어요.
네. 저는, 저는 이렇게 위트 있는 분 너무 좋거든요.
진-, 진짜 이 사연이 정말인가요?
네, 사, 사실이죠, 당연히.
좋아하는 남자분들 엄청 많을 것 같은데.
아니요, 없어요.
일단 본인의 피알을 한번 해보실래요? 일단 어떤지 한번 듣고 저희가 문제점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
일단 저는 이제 직업이 좋잖아요. 네, 이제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이잖아요.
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렇죠. 네.
네, 그리고 또 되게 밝아요. 성격이 밝고.
네.
제 용돈벌이도 하는데.
네.
<laughs>
아니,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한국 오셔서 썸도 한번 안 타보셨어요?
네네네. 네. 아, 썸은 타봤죠.
어?
한 두 번 정도, 세 번 정도 타봤는데,
예를 들면 썸이 어떤 썸이셨나요?
어, 그냥 같이 밥 먹고, 영화 보러 가고, 드라이브, 드라이브 같이 가고.
네. 어, 썸 맞네.
어.
근데 그 이상의 이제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?
어, 맞아요.
나라 씨는 그 남자분이 마음에 드는데
고백을 안 하는 거예요.
본인이 생각하셨을 때 왜 그 썸에서 늘 끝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는 거예요?
네네. 물론 제가 막 바빠서 상대방이 이제 부담스러워하는 것도 있고 상대편 분들도 뭔가 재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제가 막 만나본 사람들이 다 나이가 저보다 다 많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생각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
어. 일부러 나이 많은 분을 찾으신 거예요?
맞아요.
속이 좀 깊은 남자를 원하시는.
그쵸. 그리고 아빠 같은 사람.
나이 많다고 속 깊지 않아요. 맞지 않아요, 재우 씨?
그쵸? 저는 아직도 마음은 열 살이에요.
인정? 근데 북한 남자들하고 남한 남자들하고 뭐가 달라요?
한국 사람들은 일단 친절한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그게 어디까지가 진심인지 모르겠어요.
어.
북한 남자는 일단 조금 가부장적이에요. 무뚝뚝하면서 다 챙겨주는 편.
아.
네.
대신에 한결같긴 하죠.
아, 그건 맞죠.
저는 뭔가 북한 여성분들은 리드하는 연애를 하실 것 같았거든요.
여성분들은 대부분 그냥 무뚝뚝한 편이긴 한데,
네.
사랑한다는 표현을 어떻게 해요?
아, 근데 사랑한다고는 못하고, 그냥, 어, 뭐, 네, 너무 좋아한다.
어?
막 그냥 이렇게, 아,
아, 너무 좋아한다.
<laughs> 아, 사랑한다는 표현을 안 해요?
<laughs> 네, 잘 못해요.
북한에서는 어, 어디부터가 사귀는 거예요?
좋아한다는 순간부터.
좋아한다고 고백을 해야.
<laughs>
아, 제가 오빠 좋아한다. 그럼 그날부터 거저 나도 좋아한다 야. 그러면 그날부터 일 일인 거예요?
네, 맞아요. 그날부터 일인이 되는 거죠. 북한에는 썸이 없거든요. 근데 한국은 썸이 있어가지고 그 기간이 좀 힘든 것
음.
아.
같아요.
사실 쉬운 그런 경우는 아니죠. 우리가 조언을 할 수 있는. 왜냐면 잘 모르는 게 많을 거예요, 아마.
음. 네네네.
결국은 감정을 나누는 일이기 때문에 언어나 문화의 차이를 많이 뛰어넘을 수 있는 게 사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음. 아.
그래서 아, 남한이랑 북한이랑 뭐가 너무 달라 뭐 이런 것 때문에 너무 많이 고민하고 막 신경 쓰고 그런 차이점에 상처받지 마시고
네.
네네.
그냥 우리 나라씨 스타일대로 해, 해봤으면 좋겠어요.
아, 이거다. 아.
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어필하시면 정말 자기 짝 그 진주를, 보석을 알아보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?
음. 음. 아, 좋은 말.
왜 이렇게 말, 말은 잘하니? 자기는 못하면서.
그러니까.
<laughs>
네네.
조금 더 기다리면 제 짝이 나타날 것 같아요.
어.
정말 이게 너무 이상적인 얘기라.
다 기다리라고 그래. 지금까지 기다려도 없잖아요.
운명은 정말 진짜 뭐 나타날 거예요.
기다리란 말 제일 싫어. <laughs>
제 생각에 언젠가는 나라 씨랑 멋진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재밌는 짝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.
그것도 괜찮네요.
어.
이 남북한의 문화 차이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정말 좋은 주제 같아요. 우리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우리 나라 씨랑.
다음에 스튜디오 한번 모시면 안 될까요?
그쵸?
네, 스튜디오 오실 때 혹시 소개팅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역시 적극적이네.
네, 네, 끊었습니다.
<laughs> 어, 진짜 끊었어요?
이분은, 이분은 안 돼.
<laughs>
왜냐하면 이분 지금 이미지 좋아졌는데 자기가 지금 자기 입으로. 근데 아우, 저 나중에 스튜디오 나가서 언니도 보고 싶고 오빠도 보고 싶어요. 재밌는 방송 하고 싶어요. 근데 소개팅 하는데 그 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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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개팅 급해가지고.
하여튼 나라 씨 오늘 전화 연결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저희가 탈북민들의 연애 고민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, 앞으로 우리 그 연애 세포가 좀 죽어가는 분들, 이런 분들 또 사연 주시면 저희가 또 이 탄, 삼 탄으로 이런 프로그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우리 소울메이트가 나타나기를 우리 모두 바라, 바라보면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주제 찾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
안녕.
안녕.